진짜 맑아. 나 바다에서 이렇게 물 맑은 거 처음 봤어. 들어갔는데 안에가 다 보여. 그냥 가만히 있어.
블럭 있는 다 보여.
어, 아니 들어갈 때 이렇게 갔을 때 다 보여. 맞지요? 맞지요?
뭐 이거 뭐 잠깐만.
맞지요?
이거 뭐 도전이야?
먼저 때렸어?
뭐 링 같은 거 있으면 한 번 해? 아니 나 이거 있는데 푸악!
아, 지금 우리 축구
날리네.
아니 볼 수가 없나? 역시 예언.
축구 찍듯이 찍고 있는 거야?
역시 예언.
축구 찍는 것처럼 찍고 있는 거야?
삼육갈까? 여기 소개해놓으라 그래. 오빠 이거 저기가 장사가 안 돼, 봐봐. 여기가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야 우리를 원하는 거, 야
돈 안 내도, 우리가 돈 안 내도.
진짜.
딱 우리가 가운데인데?
해외 가면 할 거 많아.
너 해외 가봤어?
가봤어? 나 물어보려고 그랬어. 가봤어, 학교?
여권 있어?
표정 꼭 그렇게 물어봐야 돼.
아, 이 조명 때문에 그래. 야, 꺼봐. 아, 야, 나 되게 굉장히 이쁜, 이쁜 표정이었거든? 조명이 나를 썩게 만드네.
너네 여행 안 간 사람 나밖에 없어.
아, 관광할 때가 많으니까.
너도 안 갔어.
나 비행기 탔, 난 비행기 밖에 안 탔다.
내가 비행기 타고 가본 곳은 제주도가 처음이야.
바다가 더 비행기는 타봤어.
비행기 안 타봤어.
전 제주도는 안 가봤어요.
제주도 넘어서 못 가봤어.
여수. 아, 제주.
비행기, 비행기 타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넘어서 못 가봤어.
신발 신고 들어가야 돼.
벗고 들어가야 돼, 신발.
형, 재미없어. 하지 마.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진짜.
원식이는 어디 가봤어?
신발 벗고 구명조끼 입어야 돼.
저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왜냐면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진짜야. 한 개 맞지?
신발 신, 신발 신고 들어가야 돼.
제주도 갔거든요. 아, 형님 거짓말이에요. 형님 저랑 가면 일본 한번 가실래요?
근데 안에서 신는 거 따로 챙겨와야 돼.
둘이요.
뭐라고?
밖에 거기 더럽게 들어가면 안 돼.
원식이 너야?
이박 삼 일 동안.
야, 니가
펑퍼미 안 할 거야.
아, 이박 삼 일.
더. 니가 더.
쟤야.
어?
누나, 저랑 형님이랑 건욱이 형님이랑 이박 삼 일 동안 일본 갔다 오면 안 돼요?
안 돼.
<laughs> 안 돼.
야, 너 댓글 물어봐라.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여권도 없는데.
댓글 물어봐라.
네가 더 웃겨. 야, 댓글. 내가 분명히 안 될
정확해.
아, 잠깐, 근데.
거라고 얘기했거든? 너가 해봐.
댓글 물어봐라.
아, 근데.
한개 데리고 가.
아, 그래.
한 개? 하면 돼, 하면 돼.
아니, 근데 많이 가봤잖아요. 근데.
언니 봐봐.
아니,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제가 건욱이 형이랑 가려고 하는 이유는 건욱이 형 한 번도 안 가봤대요.
너, 너 일본 가봤어?
나랑 가야지.
아.
얘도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랑 이제 나도 안 가봤어.
야, 재민이랑 가, 재민이랑.
재민이야.
그래, 재민이랑 가래.
재민 일본 잘.
근데,
너 물어봐봐.
근데 저랑 재민 누나랑, 아, 재민,
똑같이 물어봐봐. 아니, 똑같이 물어봐봐.
재민.
머리 길다고 누나는 아니야. 머리 길다고 누나는 아니야.
재민이 형님이랑 포지션이 똑같아가지고 안 맞, 안 맞.
거기 무료 가이드 있어. 차비선이라고. 진짜 안 맞다고 해.
근데 거길 가면 통역사도 같이 가고 좋은데.
어. 차비선이라고 통역사 있어. 아니, 원지가 나한테 물어보고 똑같이 물어봐봐.
아, 그러네.
침투형 잠수함이거든요. 이 잠수함은 구월 십오일 강원도 강릉시 안인리 앞바다에 부상을 해서 잠망경을 이용해서 침투 위치를 사전에 정찰한 다음에 바깥바다로 빠져나가가지고 해저에 착저해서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된다고요?
오늘 누나 쉬쉬 됐잖아.
진짜 이제 그만해. 진짜 짜증나니까 재미도 없어.
미친 새끼.
재미 존나 하다.
내가 죽일 놈.
주한이야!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
주한이야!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맞춰야 돼?
어디까지 맞춰야 돼?
어디까지 맞춰야 돼 진짜.
너 맨날
에이!
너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이 닫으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
멀쩡한 것도 되게 안
이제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 이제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내 기준은. 한번 화내면 뒤끝 장난 아니야. 적어도 이주는 가니까 난 성격이 너무 물렀어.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렀어. 부담돼 네가 내게 결혼을 고치는 것도. 난 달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야, 준이가 있으면은 나는 솔직히 할 수 있어. 준이가 없잖아.
한기 있잖아.
준이 오빠 있잖아.
한경은 솔직히 테이블도 안 치웠는데.
나 술 많이 먹으면 나 술 못 다.
선이야, 다 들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걸 이게, 이게 모래니까 모래니까 다리 힘이 틀려.
달리기 달리기. 그래서 한 명 저기 서 있고. 네, 예를 들어서
두 명이지. 두 명.
예를 들어서
나도 콜.
나도 여자도 해야 돼.
아니 아니 여자 여자, 여자 빼고 여자 빼고. 그러니까 여자 여자가 이정표예요.
여자는 시작.
뭔 소리야, 여자랑 같이 하려고 하는데.
여자는
여자 안 해.
뭘?
형 콜? 콜?
뭘?
달리기 달리기. 내일 내일 평상 잡기.
아, 다쳐. 하지 마.
아, 안 다쳐. 모래 모래바닥인데.
모래 안 다쳐. 왜 저래?
다친다고 하지 마.
아, 형 진짜. 아.
아, 지금 지금 달리기?
에?
언제 달리기 하자고?
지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희 누나 여기 서 있어요.
어.
그리고 경희 누나가 저쪽 앞에 있어요.
어, 하자 하자 하자. 모레잖아.
늦은 사람 두 명이 다음날 아침에 평상을 잡아야 돼요, 저희가.
어.
그래야지 물놀이 하고 와서 먹다가 또 들어가고 할 수 있거든요.
자신 자신 있어?
그거 잡. 전, 전 일 등이에요. 여기서 남자 두 명.
어, 해.
어, 한대요. 콜 했어요.
아, 원식이 다칠 것 같은데.
형 콜.
왜 모래에서 어떻게 다쳐?
콜.
뭐 안 다쳐?
떠나버린 그날에
나는 약간 느린데도 콜.
건욱이 형 걸릴 것 같아.
너네한테 이길 자신
네, 네 일단 예상.
건욱이 형 무조건 걸려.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점점 더 세게 트네.
다 잃어도 괜찮아. 괜찮아.
꿈에서라도 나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경찰 불러서 강제로 정리하는 거지?
우리대로
준비 땅 할 사람.
너에게 용서받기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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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는 게 더 쉬울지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왕복 백 미터, 왕복 백 미터.
아니야, 오십 미터만.
이 노래를 불러보지만 내 진심이 다 올지 몰라. 네가 행복하기를 바래. 그난 거짓말도 못하고 돌아오기만 기도해. 미안해.
야, 노래 잘 꺼봐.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시작하자마자 자빠질 것 같은데 뭘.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내일 우리가 다른 데로
잠깐만, 야, 너네가 나를 느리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빨로. 생각보다 존나 빨라.
해.
야, 두 명이야? 나 두 명이야. 나는 마지막은 내가 이해할게.
입에 모래 묻히고 얘기하기 없기.
어, 나 존나 빠르니까.
나는 존나 빠르다니까.
넌 참 많은 걸 가르쳐. 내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해. 어쩌면
아니 이렇게 주원이 형
서도
이렇게 그래.
계속 내 주변을 맴도는 듯해.
야, 누가 날 잡아당겼어.
사랑을 가르쳐 기쁨 알게 하고 이별을 가르쳐 눈물 알게 하고 알고 않던 것도 알게 해.
아, 난 너무 아파요.
너 때문에 못하던 술을
야, 씨발, 너 때문에 못하는 술을 하자. 야, 야, 원래 안 마시는데. 아, 죽 같네 진짜.
지혜야 유도한 거 맞네. 낙법을 치네 그 와중에.
아,
아, 왜 옆에 사람 치면서 누워?
아니 이거 뒤로 넘어갔다.
아니 아니 이렇게
누나 스타트. 아니야. 야, 나, 나, 나 살라고.
밀지 말라고.
나 살라고 옆에 사람 잡았는데 같이 넘어져. 그게 경희 누나야. 와, 니
아니 아니 거기
경희 누나, 경희 누나.
나 뭐해?